급식, 운동장, 책상,
학교!
친구, 선생님.
학교! 학교!
뭘까요?
쓰라고! <laughs>
입으로 말하면 탈락. 땡! 입으로 말하지 않고 손으로.
학교도 매일 가고 싶고 놀이터에서도 마음껏 놀고 싶고 사람 많은 곳에도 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어. 또 어떤 친구, 선생님이 만약에 초등학생이라면 아, 나 학원 진짜 가기 싫은데 <laughs> 가야 되는 그런 고민이 있을 수도 있어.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바로바로 누구라고요?
하나님.
예.
예수님. 친구들도요, 예수님을 상담자로 모셨다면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세요. 그러면 아까 야고보서 1장 5절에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 문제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심을 꼭 기억하세요.
크고 작은 모든 문제들 주님께 맡겨요.